오늘 또 저 아는 분 형님도 뭐 생일이기도 하고 주변에서 이제 생일 파티 하는 거 보고 나서 든 생각이 있어서 오늘 이제 생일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사주명리학 하시는 분들은 생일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걸 잘 알죠. 왜? 맨날 사주 보러 가가지고 주는 게 아예 생년월일 시를 줘서 그거 가지고 사주, 팔자 뽑아가지고 그거를 막 해석하는 게 명리학이다 보니까 생일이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주변에 우리가 기념하거나 이런 거 할 때도 보면 크리스마스, 예수님 태어난 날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태어난 날이죠. 그 외에도 뭐 누가 언제 승천하고 돌아가시고 뭐 이런 날짜를 챙기지는 않아요. 왜? 죽으면 다 끝인데 뭐 그걸 왜 챙겨? 근데 이제 우리가 관혼상제라고 하는 그 네 가지의 예를 갖다가 그 예기라고 하는 그 중국 책에 놓고 보면 인간의 이제 큰 감정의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 네 가지의 그 포인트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예라고 하는 인간의 이제 도덕, 예의 이런 거를 구축을 해놨어요. 그래서 관혼상제 네 개잖아요. 관이라는 건 이제 원래 관례. 우리도 많잖아요. 우리 예를 들면 이제 술 먹을 수 있는 나이, 그게 관례 같은 거예요. 옛날에는 그걸 되게 축하했던 거고. 그다음에 혼, 결혼. 결혼식 지금도 막 난리죠. 뭐 꽃, 뭐 몇 천만 원치 사가지고 누굴 줬네. 뭐가 그렇게 좋은지 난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결혼식 뭐 결혼식장 예약하고 뭐 신혼여행 어디 가고 뭐 요새는 아예 완전히 그냥 옛날 이 예의라고 하는 이 네 개는 되게 약간 엄숙하고 뭔가 이렇게 절차가 있고 이런 거였는데 요새는 결혼식장 가면 뭐야 뭐 춤추고 뭐 생 이상한 거 막 노래 부르고 난리 치더라고. 그렇게 좋을까? 뭐 하여튼. 그 다음에 상이라고 하는 거 이제 누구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그 다음 제는 제사. 근데 이제 이거를 왜 이제 중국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중요한 요소로 구축을 해놨냐 놓고 보면 결국은 인간의 감정 변화 또는 인간이 어떻게 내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찾는 거예요. 여기 근데 왜 생일이 빠져 있냐? 생일은 그냥 원래 계속 챙겼던 거예요. 매년 돌아오니까. 그죠? 그리고 제사도 매년 돌아오지만 제사도 기제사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나뉘어져서 돌아가신 바로 다음에 제사나 또 뭐 이런 게 더 중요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생일 얘기를 좀 더 하면, 자, 생일은 내가 원해서 만들어진 날짜는 아닙니다. 그죠? 나한테 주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명이라고 하고, 이걸 누가 만들었냐, 누가 줬냐, 엄마 아빠냐? 엄마 아빠도 잘 몰라요. <laughs> 엄마 아빠도 계획적으로 한다고 하지만 그게 정확하게 딱 떨어져서 이 날짜에 이 시간에 얘가 태어났다, 이런 거 안 정해져 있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제 조선왕조실록이나 이런 데 보면 그 합국날도 다 뽑습니다. 왜냐하면 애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최소한도 9개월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고, 근데 이제 그게 딱 떨어지지는 않아요. 무조건 뭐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사람의 이제 상태에 따라서, 엄마의 몸의 상태에 따라서 약간씩 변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거나 그 유사한 시기, 그 날짜에 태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합국날부터 따져요. 그러면 이 생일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내가 원해서 받은 것도 아니고 누가 노력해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그런데 나를 나타내는 아이덴티티죠. 주민번호 똑같잖아요. 앞자리 6개는 뭐예요? 년, 월, 일이에요. 시간만 빠져있고. 나를 나타내는 아이덴티티다. 그래서 이 나를 나타내는 아이덴티티 가지고 나의 성격, 직업, 특징 뭐 등등등 어떻게 살지 이런 거를 예측하도록 우리가 해보자라고 시작한 게 명리학이고요. 그래서 그걸 계속 이렇게 발전시켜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하면서 막 이렇게 따지다가 요 이론이 남고 저 이론은 없어지고 막 이렇게 해서 몇천 년 지나서 지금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거, 아, 사주명리학 하면 통계학이다. 그건 이제 통계를 잘 모르시는 <laughs> 통계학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이 그냥 뭔가 숫자가 많고 그거 가지고 뭔가의 뭐 경우의 수를 뽑아내면 다 통계인 줄 알아요. 경우의 수 뽑아내는 건 다 통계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제발. 주사위 굴리면 다 통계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굴려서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 맞지만 여러분들 주사위 굴려보세요. 5번 굴려서 그러면 1이 한 번도 안 나올 확률 뭐 이런 거 계산할 수 있지만 그게 세상에 마음대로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뭐예요? 확률이 있으면 그게 발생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그건 빈도수가 높을 뿐이지 발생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지만 6번 굴려서 주사위가 1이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확률이 틀려요? 아니라니까. 각각의 독립사건에 따른 확률일 뿐이지 그게 계속 발생한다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측할 때 여러분들이 확률을 쓸 때 그걸 그렇게 쓰면 예측이 다 틀립니다. 뭐 하여튼 그건 차치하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생일 얘기를 좀 다시 돌아가서 하면, 그럼 생일은 누구한테 중요하냐? 나한테 중요하냐? 나한테 중요하죠. 나의 아이덴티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근데 생일 파티를 하는 건 좋은데 왜 생일 파티를 할 때 내가 뭘 뭐 어떻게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왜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자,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만들어준, 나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준 그 날에 제일 힘들었을 사람이 누군지를 생각을 해봐요. 그날 누가 제일 힘들었을까? 아우, 나 태어나느라고 졸라 힘들었어. <laughs> 응애 하고 태어나느라고, 어우, 이 그지 같은 세상, 내가 숨쉬기도, 아니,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clears throat> 엄마 뱃속에서 그냥 그 뭐야, 탯줄로 산소고 뭐고 다 왔다가 이제 드디어 내가 이제 혼자서 숨도 쉬어야 되고 뭐도 먹어야 되고 막, 아, 죽을 것 같아. 힘들어서 축하해야 돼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clears throat> 근데 그거보다는 나의 생일에 가장 축하받고 가장 뭐랄까 미역국 먹어야 될 사람은 엄마예요. 엄마. 그 왜 미역국 먹는다고 생각하세요? 요새는 또 젊은 사람들은 미역국 싫어해서 미역국 안 먹더만 생일에. 자, 미역국을 언제 먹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서 미역국을 제일 많이 먹는지. 산후조리원에서 제일 많이 먹어요, 미역국. 근데 왜 생일에 미역국 먹어요? 힘들었던 엄마 생각하라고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이유를 망각하고 생일이니까 친구들하고 흥청망청 <laughs> 술 먹고 파티다 막 이렇게 놀고 집에 늦게 들어가서 엄마한테 막 승질내고 이런 얘기하면 또 꼰대라고 하겠지만 <laughs> 내 생일날 엄마한테 전화라도 한 통 하세요. 나 태어나는 날 경축하는 거 맞지? 그리고 그걸 가장 기뻐했던 사람도 엄마예요, 엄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9개월 동안. 배에다가 이만한 돌덩어리 같은 거 이렇게 안고 막 거리면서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맨날 입덧 한다고 토하고 생 난리를 쳐서 해방이지, 해방됐지. 근데 해방되는 것도 그냥 쉽게 해방되나. 찢어지는 고통으로 태어났는데. 근데 자식이라는 놈의 새끼는 자기 생일이라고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저거 해줘. 내 생일이야, 내 생일, 생일, 생일. 그거 딴 사람한테 가서 하고 엄마한테 하지 마요. <laughs> 마음이 아픕니다. 왜? 저도 뭐 자꾸 나이 먹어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저는 이제 남자니까 그 출산의 고통을 알지는 못합니다. 네. 뭐 체험하는 뭐 그런 것도 있다는 거 알아서 뭐 배에다가 그렇게 뭐 달고 뭐 이렇게 진짜 움직이는 거 이런 것도 해볼까 한번 고민도 해보고 뭐 했지만 모르죠. 저도 잘 몰라요. 모르는데 저도 엄마가 있으니까 생일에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는 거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미역국은 싫어하면 안 드셔도 돼요. <laughs> 생일날. 엄마가 먹어야지. 뭐 태어난 애기가 무슨 미역국을 먹어. <laughs> 분유도 못 먹는데, 모유 먹는데. 엄마 아빠 생일에 편지 한 통 써달라고 해도 잘 안 써주는 사람들도 많은데. 하긴 뭐 저도 안 썼어요. 내가 뭐 나도 왜 이렇게 뭐 편지 그거 뭐 어렵지도 않은데 왜 그렇게 안 썼을까 싶기도 한데, 그거는 뭐 돈 없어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전화하는 거, 편지 쓰는 거. 그러니까 엄마 아빠 생일에다가 생일날에 그거 하는 것도 중요한데, 내 생일날에 엄마한테 전화하고 편지 한 통 쓰는 게 오히려 더 뜻깊은 생일을 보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